최근 다크에덴 IP를 활용한 신규 모바일게임 다크에덴SD 사전 예약이 시작됐어. 뱀파이어와 슬레이어 그리고 아우스터즈 세 종족 간의 분쟁을 그린 원작의 세계관에서 결국 뱀파이어의 승리로 막을 내린 뒤 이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.
이것이 성서의 힘이다. 너희는 이제 거기에 엎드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똑똑히 지켜봐라.
릴리스를 부활시키고자 하는 바토리 세력과 그 강대한 힘을 취하고자 하는 적대 세력이 대립한다는 내용이 주 스토리 라인이야. 우선 게임은 수집형 RPG 장르이고 SD 캐릭터 디자인이 특징이야. 끊임없는 다양한 전투들과 무너진 성을 재건하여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성장시키는 게임이야. 그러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해볼게. 첫 번째로 알아본 건 마을 재건이야. 파괴된 거점을 차례대로 재건하는 컨텐츠인데 나무를 생산하는 벌목장, 돌을 채굴하는 제철소, 가죽을 만드는 가죽 공방 등 다양한 건물들이 있었고 이 과정 속에서 각종 재료 및 장비를 생산할 수 있었어. 또 건물들마다 레벨이 있어서 재료들로 레벨업을 시켜줘야 됐는데 이런 점들은 다른 모바일 게임인 클래시 오브 클랜과 꽤 유사한 것 같은 느낌이야. 이번엔 전투 시스템에 대해 알아볼게. 전투는 처음에 3대3으로 시작하게 되는데 뒷자리에 배치된 캐릭터는 처음에 나오지 않고 도중에 소환을 해야 되더라고. 이것이 전투의 함성 시스템인데 소환할 때 각 보유한 스킬들을 발동한다는 것이 특징이야. 근데 이 소환 스킬들이 전투 양상을 바꿀 정도여서 꽤 중요하더라고. 그래서 흔한 모바일 게임 전투가 아닌 전략적 플레이인 점이 매력 있었어. 그리고 자잘한 팁이라면 서포터 캐릭터의 유무의 차이가 꽤 있더라고. 그래서 꼭 채용하는 것을 추천해. 이 외에도 사람들과 경쟁하는 시스템인 결투장과 보물찾기 컨텐츠인 수중탐사, 가차성 요소인 캐릭터 뽑기 등 다양한 컨텐츠들이 준비돼 있어서 재밌게 플레이했던 것 같아. 현재 다크에덴 SD는 사전 예약 보너스로 아이템들을 뿌리고 있는데 추첨을 통해서 갤럭시 S23 울트라와 아이폰 14 등 다양한 경품들을 증정한다고 하니 놓치지 않고 챙겨가야겠지? 이렇게 다크에덴 SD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어. 오랜만에 재밌는 모바일 게임이 나온 것 같아서 정식 출시가 더욱 기대되는 게임이야.